안녕하세요. 투앤원 디자인스페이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삼십일 평 구축 아파트의 수납 맞춤 가구로 구성한 아이방을 소개합니다. 아이방의 위치는 안방 맞은편 주방 옆에 위치한 작은 방이고요. 가로가 좁고 세로가 긴 직사각형 모양의 구조입니다. 방의 크기는 가로가 이천칠백, 세로는 삼천삼백의 길이고요. 아이의 하루 일상을 고려하여 공간을 학습, 수면, 수납의 영역으로 구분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영역에 필요한 공간을 수납 맞춤 가구로 구성합니다. 이렇게 학습, 수면, 수납 공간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아이방의 평면 계획입니다. 평면도를 바탕으로 아이방의 내부 공간 스케치를 그려볼까요? 수면 공간과 분리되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학습 공간의 모습입니다. 책상과 책장이 자연스럽게 파티션 역할을 하여 아늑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공간, 그리고 거는 옷과 접는 옷을 구분하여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수납 공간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간이 유기적으로 구성된 아이방의 내부 공간 스케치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녹아있는 아이방의 내부 공간을 둘러보겠습니다. 넓은 책상과 낮은 책장이 자연스럽게 하나로 연결되는 학습 공간의 모습입니다. 낮은 책장은 자연스럽게 파티션 역할을 하여 아늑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공간을 만들어주고, 침대 쪽의 매입 협탁은 핸드폰이나 가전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입구에는 학원 가방과 학교 가방을 걸 수 있는 오픈 선반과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수납 공간까지 갖춘 아이방의 내부 공간을 둘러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삼십일 평 구축 아파트 아이방 수납 맞춤 가구 인테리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실제 시공사진 잘 감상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